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읽어볼 책은 바로 교보문고 제십이 회 스토리대상 수상작들입니다. <laughs> 저번 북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노간주 나무가 대상작이더라고요. 나를 죽이려고 했던 내 엄마가 이제 내 아들을 죽이려 한다. 서바이벌 태스크포스 최우수상 수상작인데 신개념 오피스 좀비 서바이벌? <laughs> 다음으로 교보문고 스토리대상 단편 수상작품집, 장편 그리고 단편 공모전을 함께 진행하네요. 저는 교보문고 imprint 브랜드 북다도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지난 교보문고 스토리대상 작품들도 둘러보고 이 작품들 중에서 또 흥미가 가는 책들 읽어보겠습니다. 아, 저는 저번 북하울 때 이 작품이 대상작인 줄 몰랐어요. 호러 책이 대상작이라니. 우선 지금 나가볼 건데 뭘 들고 갈까요? 그래도 대상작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노간주나무. 지금 어디 나가냐면 아니 남자친구가 갑자기 스무고개를 하자는 거예요. 자신이 먹고 싶은 음식. 너무 못 맞추겠는 거예요. 한식인데 뜨겁고 밥도 아니고 면도 아니고 저랑 같이 먹어본 적 없고 제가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고 정답이 계란빵이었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제가 계란빵을 먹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궁금해. 그래서 계란빵 먹으러 나가보려고요. 노간주나무 들고 나가보겠습니다. 야, 너무 맛있겠는데?
주인공 영주는 산부인과에서 임신 중절 수술을 기다리다가 한 아이로부터 다 괜찮을 거야 말을 듣고선 아이를 낳고 키우기로 결심합니다. 문제는 이후 전혀 안 괜찮다는 것.
네, 여러분, 배가 전혀 채워지지 않아서 지금 물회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번에 물회 실패했기 때문에 얼른 맛있는 물회로 그 슬픈 기억을... <laughs> 왜?
나는 겨울을 기다려야겠네. 계란빵이 길거리에서 파는 거는 가운데 부들부들한 좀 덜 익은 계란이 들어간, 근데 여기는 그냥 폭 익은 뭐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내가 생각했던 계란빵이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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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화로한치 요즘 찾기 어려운데 있네요.
서른여섯이 된 영주, 여섯 살이 된 아들 선우. 늘 악몽에 시달리는 영주는 이성과 체력을 잃어갑니다. 반면 아들 선우는 유치원에서 쫓겨날 정도로 폭력적인 성향을 띄우는데요. 궁지에 몰린 영주는 연락이 끊긴 엄마를 찾습니다. 한때 나를 죽일 뻔한 여자지만 손자를 잘 봐주지 않을까? 그 정도로 도움이 절실합니다.
먹어볼게.
맛있다. 맛있다. Oh, welcome to the Seomyeon Beach. 와, 진짜 뜨거워.
오래 찜질.
와. 이게 뭐야?
그렇게 영주는 본인이 살기 위해 자신을 버렸던 엄마를 만나 선우를 부탁하며 어릴 적 살던 집에서 셋이 함께 살기 시작합니다. 내가 엄마를 오해한 거겠지 희망을 품고서요.
오늘 저녁은 꽈리고추와 두부볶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여러분 너무 무서워서 진짜 중도에 덮었다니까요. <laughs> 이 갈색병이 뭘까? 엄마가 무당이고 실제로 약을 처방해 준 게 아닐까? 하도 영주가 악몽을 꾸니까 엄마가 하루에 한 방울만 먹어 하고 갈색병을 줬단 말이죠. 그런데 이 갈색병이 이 이야기의 또 다른 주인공인 서 형사가 쫓고 있는 연쇄살인의 비밀이거든요. 그 갈색병을 먹고 죽은 사람들이 있어서 서 형사는 또 영주 엄마를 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엄마가 영주의 아들을 봐준다는 이유로 같이 살고 있는데 그 갈색병을 영주한테 먹이고 있다. 아, 근데 영주도 이상하고 아들 선우도 미치겠네. 끝냈어요. 엔딩까지 너무 강렬했어. 계속 생각나겠네 이거. 내 심장박동 들리냐고 모카. 응? 응? 오늘 점심은 콩국수입니다. <laughs> 근데 오이가 없어요. 그래도 맛있을 거예요. 나는 생존자다 저거를 막 시작했습니다.
의무병이 있는지도 모르고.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식사가 한 달에 이만 원으로. 저는 뭐 그 돈 실금도 하나 안 받았습니다.
어제 노간주나무를 다 끝냈고 진짜 예상치 못한 결말? 이 스토리 빌드업도 어마어마하지만 매 장면이 저에게는 호러 그 자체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호러 안에 치유라는 <laughs> 이게 좀 같이 양립하는 게 좀 어려워 보이긴 하나 가능한 더라고요. 우리나라만의 오컬트, 어, 신기 있는 무당이 존재하죠. 그리고 신령이 깃들어 있는 나무. 이 나무와 무당이 현대에 와서 어떻게 새로운 양상을 띄우는지, 여자들이 갖고 있는 고민, 위기를 감지하고 예언하고 해결해주는 현대판 무당의 이야기. K-오컬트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재밌었어. 다음으로는 최우수상 수상작 서바이벌 태스크포스 읽어보겠습니다.
뭐 세상이 좀비가 되었는데 하필이면 사내 최고 빌런들과 살아남은 뭐 그런 이야기려나? 여튼 이 스토리 대상 공모전이 여러분 읽어보지 않은 <laughs> 아주 기발한 설정과 이야기들이 가득해서 읽는 재미가 있습니다. 확실히 공모전 수상작들은 아주 와일드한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책태기에 읽으면 좋을 책들? 좀비가 되어서도 루틴을 지키는 회사원들. 이 K스러움이 너무 웃겨요, 진짜. 프롤로그가 회의 중인데 퉁퉁퉁 둔탁한 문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박 부장이 주인공 김대리에게 막 짜증을 냅니다. 야, 김대리야, 회의 중 표시 안 해놨어? 야가 뭐야, 근데. 표시해둔 것 같은데? 내가 이런 것까지 일일이 다 말해줘야 돼? 기본도 못 챙기니까 피피티가 이 모양인 거 아니야. 너 이번 프로젝트 진짜 잘할 수 있겠냐? 그냥 나가서 확인해 보라고 하면 될 것을. 박 부장에게는 모든 잡다한 일이 기본의 영역에 포함돼 상대 업무 능력 전반과 연결하는 못된 버릇이 있었다. 왜 이렇게 이 직장인 빡친 포인트를 잘 아시지? 작가 황수빈, 칠 년간 직장 생활을 했다. <laughs> 진짜 일도 일인데 이 말로 정신적 녹다운을 시키는 상사들. 근데 이 박 부장보다 더 힘든 대상이 있었으니 바로 신입사원 최. <laughs> 안 그래도 하드 모드였는데 회사 생활 난이도를 very hard mode로 끌어올린 존재이자 매일 김대리의 정시 퇴근을 방해하는 두 번째 원흉이며 걸어다니는 저혈압 치료제이기도 했다. <laughs> 하하, 확인해보겠습니다, 부장님. 문을 열어봐요. 그런데 일 초도 되지 않아 다시 문을 닫습니다. 분명 나랑 가장 친한 오과장인데 저 모습은 아니었는데 문을 닫자마자 퉁퉁퉁. 박 부장이 아, 장난하냐? 죄송합니다. 분명 본능이 문을 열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는데 하지만 전형적인 한국의 가정, 한국의 학교에서 윗사람을 향한 이유 없는 복종을 체화하며 자란 김대리는 습관대로 본능보다 복종을 택할 수밖에 없었다. 김대리는 에라 하는 마음으로 문을 당겨 열었다. 야! 마주선 오과장이 입술을 벌려 괴성을 내질렀다. 아니, 잇몸과 이만 남아있으니 그건 입술이라 부를 수 없었다. 삐. 휴대폰에서 긴급재난 문자 알림이 울려 퍼졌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전으로 돌아갑니다. 아, 그 좀비가 된 오과장님이 박 부장의 적수이자 보살이라 불리는 인물이에요. 아, 웃프다 진짜. <laughs>
저녁은 비빔 두부면입니다.
음! 언제 먹어도 짱맛. 소스도 진짜 간단해요, 여러분. 고추장, 식초, 다진 마늘, 간장, 매실청, 후추. 끝. 서바이벌 태스크포스 읽으면서 주인공이 <laughs> 그런 케이오스가 멀어지기 전 퇴근하고서 좀비 드라마 보며 <laughs> 휴식을 취하거든요. 그 드라마나 오랜만에 봐볼까. 제가 시즌 원 몇 화 보고서 사실 중도하차 했었거든요. 드라마 제목도 까먹었네. 확실히 저는 호러, 스릴러, 오컬트 모두 읽는 건 괜찮은데 보는 거는 <laughs> 쫄보인 것 같아요. 노간주 나무가 영화였다? 그럼 진짜 못 봤을 것 같아요. <laughs> 음, 너무 맛있어. 이따가 책 마저 읽으면서 주인공처럼 맥주 마셔야겠다. 아, 주인공은 지금 회사 빌런들이랑 갇혀있어서 맥주를 못 마시겠군요.
짱맛. 참 재밌어요. <laughs> 다 읽었어요. 작가의 말. 이 소설은 직장인들의 고질병 중 하나인 회사 가기 싫어병에서 시작되었다. 그러다 음슴하게도 그런 생각을 품은 것이다. 나 혼자 망할까 무서워 차마 퇴사는 못하겠으니 차라리 세상 모두가 공평하게 망해버렸으면 좋겠다고. 너무 재밌었다. <laughs> 주인공 김대리는 여러분 너무 성실해요. 그런데 가끔 입사 동기한테 제발 호구짓 좀 그만해 라는 핀잔을 들읍니다. 입만 열면 잡돌이 짓을 하는 <laughs> 박부장. 너무들 예스맨이고 일머리도 없고 센스도 예의 없는 Z세대 신입한테 너무 잡혀 산다고. 그런데 진짜 우리 이 김대리가 최강 빌런이라고 생각하는 박 부장, 가운데 손가락으로 안경을 올리며 꼬박꼬박 말대꾸하는 Z세대 최사원과 함께 이 좀비들에 대항합니다. 회사 스트레스는 좀비 세상에 와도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김대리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laughs> 정말 회사 실업병, 출근 실업병 걸린 K직장인 여러분에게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laughs> 이 스토리 대상 작품들이 여러분 진짜 잘 쓰였어요. 노간주나무 같은 경우는 시나리오 작가님이네요. 그래서인지 호러 영화 비지엠이 <laughs> 들릴 정도로 묘사가 상세했고, 아, 짜임이 거침없고 정말 엄청난 페이지 터너들이다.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여러분. 함께 보내주신 단편 수상 작품집도 바로 이어서 읽어볼 예정입니다. 교보문고 스토리 대상 진짜 다 훑어봐야겠다, 여러분. 바로 볼까요? 십이 회까지 있었으니 여러분 얼마나 많은 작품들이 나왔겠어요. 하, 대부분 미스터리, 호러, 에스에프, 추리, 페이지 터너들이 많구나. 이 작품집들만 봐도 실패 없는 즐거운 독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일 회 교보문고 스토리 대상 마이마이 강진아. 십오 년 전 실종된 친구의 실체가 발견되었다. 십 회 대상 푸른살. 폭력성을 먹고 자라는 푸른살에 점령당한 인류. 최후의 날을 위한 피해 일식이 시작된다. 구 회 붉은 봄. 한양 한복판 중전의 오빠가 살해당하는 사건이 벌어지고 용의자는 바로 왕의 여동생 보명공주. 제팔 회 펑. 평범한 가정에 어느 날 사제 폭탄이 배달되고 무료한 현대인들에게는 즐거운 구경거리가 시작된다. 칠 회 관통하는 마음. 평범한 아줌마 편의점을 차린 정숙씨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 날카롭고 뾰족한 것으로 손을 관통시키면 십오 분 전 과거로 돌아가는 능력이다. 제육 회 내가 죽인 남자가 돌아왔다. 평화로운 시골 마을 중천리 천구백팔십일 년 어떤 사소한 범죄도 일어나지 않아 범죄 없는 마을 신기록을 목전에 두고 있다. 그러나 이 기록 행진이 한 마을 총각 때문에 깨지고 마는데. 제오 회 고시맨. 사법고시 준비생 현우. 오 년 연속 고배를 마신 끝에 이번 모의고사에서 겨우 합격선에 드나했더니 악덕 총무 때문에 고시원에서 쫓겨나게 생겼다. 한편 고시촌에 변태가 출몰한다는 소문이 도는데 진짜 흡입력 있는 스토리들이 많나 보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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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조혜은 작가님의 책도 있어요. 강렬한 상상력의 자극 조혜은 월드의 시작? 작가님의 첫 장편소설도 이 스토리 <laughs> 대상 공모전 작품이었어요. 한 폐건물에서 일어난 살인사건. 그런데 한 사람이 죽었다기에는 너무 많은 혈액의 양이 발견된다. 사건을 조사하던 형사는 이 기묘한 살인에 누군가의 병을 옮기는 능력이 연관돼 있음을 알게 된다. 재밌겠다. 제삼 회 마녀식당으로 오세요. <gasps> 그 송지효 배우 드라마 원작이래요. 이 회 모란꽃이 모락모락 피어서. 조선 효종시대 최고의 향장을 꿈꾸는 한 여인과 그녀에게 이끌렸던 두 남자의 운명적인 사랑을 그린 소설. 일 회 싱글빌. 싱글들만 입주할 수 있는 공동체 마을. 화려한 독신을 꿈꾸는 여섯 남녀가 입주하게 되는데 이들에게는 얽히고 얽힌 사건들이 있었으니 서스펜스 로맨스. 너무 재밌죠, 여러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도 교보문고 스토리 대상에 대해 처음 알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십이 회 대상 그리고 우수상을 읽어보니 재밌다. 엄청난 페이지 터너인데 또 잘 쓰였어요. 그래서 만족도가 꽤 높은 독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노간주나무 다섯 권, 서바이벌 태스크포스 다섯 권, 총 열 권 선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교보문고 북다 짱! <laughs> 읽고 싶으신 분은 댓글에 이벤트 참여 남겨주세요. 랜덤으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판 K-오컬트, K-직장인을 위한 좀비 <laughs> 스릴러. 여러분 진짜 이번 여름에 읽을 책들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바이!